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가 마침내 특검 수용 의사를 명확히 밝혔다. 오늘 인터뷰에서 이 후보는 곧 검찰의 중간 수사 결과가 나올 텐데 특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겠나. 제가 특검을 강력히 요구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지지율 하락에 장사 없다. 이 후보가 속절없이 벌어지는 지지율 격차를 직면하고서야 어쩔 수 없이 떠밀리듯 특검 수용 의사를 밝혔다. 그런데도 특검 수용 이유를 검찰 탓에서 찾는 이재명식 궤변에는 실소를 금할 수 없다. 이 후보는 검찰이 진실을 규명해 저의 무고함을 밝혀주겠지 했더니 해야 할 수사는 하지 않고 저에 대해 이상한 쓸데없는 정보를 언론에 흘려 공격하고 있다고 말했다. 검찰이 이 후보를 봐주기 위해서 얼마나 황당한 부실수사, 늑장수사를 했는지 온 국민이 지켜봤다. 여당에서도 특검 요구를 받을 때마다 검찰 수사를 믿고 기다려야 한다는 변명을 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여론이 불리해지니 검찰 탓인가. 이런 대선 후보를 기를 쓰고 보호하려 했던 검찰도 한심하고 검찰을 방패막이 삼다가 불리하니 내 탓 대상으로 삼는 대선 후보도 한심하다. 이 후보는 무슨 비장한 결단을 내린 것처럼 강력히 요구한다고 말해선 안 된다. 궁지에 몰려 국민의 강력한 요구를 거부하지 못하고 특검을 수용하는 것일 뿐이다. 이 후보가 명확히 특검 수용 의사를 밝혔지만 또 어떤 꼼수가 뒤에 숨어 있는 건 아닌지 걱정이다. 특검 구성을 늦출 수도 있고 특검 수사 대상을 물타기할 수도 있다. 이 후보의 특검 수용 의사가 진실하다면 민주당은 지금 즉시 조건 없는 특검 협상에 응해야 할 것이다. 여기서 더 어설픈 계책을 쓴다면 민심만 더 악화될 것임을 명심하길 바란다.